예쁜 딸을 키우고 있는 제 아빠 전성기입니다. 지금 예쁜 가정을 꾸리고 있는 지금이 제 전성기 같습니다. 전성기 여러분, 매일매일 전성기 되세요.
저의 도전은 현재 진행형이기 때문에 저의 전성기는 지금입니다. 이름 하나만으로도 사람들에게 기억될 수 있는 그런 전성기가 되자.
안녕하세요. 결혼 4일 앞둔 예비신랑 전성기입니다. 전성기요? 마음먹기에 따라서 언제든 가능한 거 아닐까요? 대한민국에 안 되는 건 없다.
안녕하세요. 지원이 엄마 90년생 전성기입니다. 매 순간이 전성기인 것처럼 힘내서 열심히 사셨으면 좋겠어요.
안녕하세요. 전성기회의 회장을 맡고 있는 전성기입니다. 제 전성기는 과거나 현재나 이런 거가 아니고 미래의 전성기를 꿈꾸며 살아가는 게 전성기라고 생각합니다.
안녕하세요. 59년생 36년째 직장인 전성기입니다. 남들한테 의미 있는 도움을 줄 때가 전성기가 아닌가 생각합니다. 지금 이 순간 가슴 뛰는 삶을 살자 전성기들아.
새로운 삶을 위해서 미술에 관한 좋은 책도 쓰고 여행을 다니면서 우리나라의 비경을 그림으로 그리고 전 세계에 우리의 아름다움을 알릴 예정입니다. 전성기가 되기 위해서는 우리가 항상 꾸준히 공부하고 연구하고 세상을 긍정적으로 보는 그런 삶을 살았으면 좋겠습니다. 우리 모두 이름대로 전성기를 이룹시다.
전성기 화이팅!
전성기 화이팅!
화이팅!